비 많이 온다. 오늘 육고기 물기다, 육고기. 수고. 네, 다녀오십시오. 아따 시원하게 좋다. 임피디 화이팅! 사람들 반갑습니다. 바다의 파이터입니다. 오늘 우리 또 바다의 파이터 밴드 임피디하고 우리 또 동생하고 국도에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또 나왔습니다. 요즘 자주 오지에 우리 밴드 친구들, 예, 젊은 친구들도 많이 들어와 가지고 어, 젊은 친구들도 이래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안 해봐서 요즘 제가 이렇게 같이 자, 자주 나옵니다. 여기는 칼바위 뒷등 포인트고예. 일단 동이 살 테니까 집중 한번 해볼게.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니가 낚시를 어디로 해줘야 되냐면은 정면보다는 봐라, 요래 주고 니는 이쪽으로 캐스팅해.
아, 제가 그쪽으로
어, 이쪽으로. 형님이 약간 좌측으로 할 거니까 정면보다는 여기가 낫다. 물이 만약에 가면 오른쪽으로 하면 되는데 요, 요리 해가지고 갖고 딱 져서 내려줘야 돼. 알았지? 그렇지. 원줄. 원줄 입지. 오. 딱 형님이 온다는 게 오자. 사람들 한 마리 왔습니다. 뭔가 몰라도 벵에 같은데. 그렇지. 벵에 아닌가? 에이, 뭐야? 골치 아프네. 바다에 미녀가 문다. 에이. 오, 또 이쁘다. 가거라. 입질이다. 빨리 잡아야 돼. 벵에는 빨리 잡아야 돼. 어, 빨리 빨리 더 빨리 감아줘야 돼. 어, 그래 딱 한 다음에 또 감고 낚시 안 그러면 밑에가 박아본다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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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딱 보자, 뭐고. 어, 너무 감지 말고. 에이, 참놈 들어보해라. 놀래라. <laughs> 아이, 참놈이 많노, 사람들. 아, 내 참. 그 들어봐야 된다. 어. 니 그 아이스박스 넣어도 된다. 가져가려면. 어.
음, 동구이 그래도 캐스팅은 잘하네. 감시를 장타를 많이 치받는가 봐. 아, 장비를 소개 안 했네. 아, 사람들 낚싯대는 일 점 오 호, 어, 릴은 경기릴 이천오백 번에 원줄은 이 호, 어신지는 지금 쓰리제로 꼽아놨고요. 봉돌을 지금 뺐습니다. 빼고 목줄은 일 점 오 호, 바늘은 벵에돔 바늘 칠 호입니다. 니 부시리가. <laughs> 지금 뱅에가 이 시간이 뭐 잘 물어야 되는데 지금 자리돔도 한 마리 안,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부시리가 돌아다니면서 자리돔이 아예 안 보이네. 이 시간에 뭐 벌써 몇 마리 잡아도 잡아야 되는데. 입질. 부시리가 너무 많다. 아, 아, 이런 게 뱅에가 안 된다 지금. 아, 골치 아프네 이거. 이 골든타임에 이 마이크 때문에 낚시가 안 된다 사람들 지금. 들째를 푹 담가 비라. 그래. 대가리로 넣어야지. 어, 됐다. 제법 크제? 이리 사이즈가 알부시리도 아니고 사람들 이런 놈이 있으니까 이 뱅에가 지금 안 돼. 아, 크다 커. 이 마이크 때문에 뱅에가 또 오늘 한 마리도 안 잡힐 수도 있으니까 이 마이크 일단 살리나, 일단 살리나 봐야 되겠다. 저기 빠져야 돼 사람들. 요즘 저 부시리가 있으면 뱅에들이 움직이질 않아. 아이고 형님은 이제 방송 분량 뽑았다. 니 이제 뱅에 잡아라. 또 부시리가 우리는. 아, 골치 아프네. 어허이, 손만 많이 본다, 손만 많이 봐.
골치 아프네.
<laughs> 고기가 절로 찔 때는 낚싯대를 이리 해봐라. 그러면 고개를 절로 튼다. 낚싯대를 이리, 어, 그래갖고 쫙 감아봐라. 계속 그래갖고 감아야지. 그러면 고기가 저, 절로 튼단 말이야. 이리 가다가 다시 일로 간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딱 힘을 쓰고 일로 오면 다시 일로 돌려갖고, 어, 그래갖고 계속 힘을 딱 해봐라. 그러면 반대로 간다, 반대로. 그래 해보면. 그래가 힘 빼는 거야. 어. 어이, 참돔이다! 오, 참돔 큰 놈이다! 오, 오. 보자, 보자. 오, 나 부실인 줄 알았어. 오, 어이구야. 이쁜 사이즈다. 어이구, 사람들 동생 한 마리 했습니다. 나 부실인 줄 알았더만은. 제법 큰 놈. 어.
왔어? 벵에다, 벵에 빨리 가봐라, 빨리. 빨리 가면 낚싯대를 딱 쉬어가 빨리 가면 제압을 해야지. 어, 감심해를 그리 하면 안 돼, 벵에는. <laughs> 안 된다, 그러면. 지금 방아 빼는 거야, 이가. 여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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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어, 그때 브레이크 한 번씩 주고. 아, 벵에, 제발 벵에, 벵에. 너무 주지 말고, 보자. 얼굴 한번 보자. 벵에다, 벵에, 그래. 오케이. 그렇지. 긴꼬리다, 긴꼬리. 야, 첫 벵에다, 우리. 동거이. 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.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골치 아프네.
왔어, 그래. 야. 자, 동생 첫, 생애 첫 긴꼬리입니다, 시청자님들. <laughs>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거기 그 원래 있어.
빨리, 빨리, 빨리 가봐. 부실이가, 벵에가. 어, 벵에다, 벵에다, 벵에다. 오케이. 이야. 그렇지, 그렇지. 빨리, 빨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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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너무 좁히도 안 된다. 뭔 고기지?
아,
터졌나? 부실인가? 이 가까이 때리 들어오는 거 보니까 또 그건 아닌 것 같고. 아. 아이고, 비가 슬슬 온다 벌써. 야, 아직 한 두 시간 남았는데 시청자님들 카메라 끄고 맛있는 방송하러 가시다 시청자님들. 안 되겠다. 이 비가 이제 점점 세지네. 오늘 비가 온다 했는데 빨리 오네. 비가 온다, 비. 오늘 막 비 때문에 국도뱅이도 많이 살려주고 갑니다, 시청자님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골치 아프다, 골치 아파. 그래도 오늘 동생 긴꼬리 입문시켰는데 그래도 다행히 그래도 손맛은 봐서 다행입니다. 생지 됐습니다. 생지. 비 많이 온다. 이야, 두 마리. 이야, 살아있나 이 피디 두 마리.
삼십오입니다.
어? 삼십오. 이야, 동거이야 삼십오짜리 잡았다. 동거이 일 등, 일 등 오늘. 이야, 삼십오. <laughs> 어허, 오늘 막 많이 개마 줬다, 많이 개마 줬어. <laughs> 어, 또 시청자님들 오늘 맛있는 방송은 벵에돔 히비키 너무 맛있지만 지었다. 오늘 또 마침 바다의 파이터 밴드 정모가 있는 날입니다. 다들 낚시꾼이라서 해가 지겨워서 오늘 우리 엄마 가게에서 파는 거 그걸로 맛있는 방송 하시다. 오늘 너희들은 지겨워서 안 먹을 거야. 어.
지압다 지압한다. 그는 오늘 육고기 물기다. 육고기. 바다의 파이터 밴드 팀들 이렇게 정모한다고 하나씩 왔다. 창원 팀들. 어허, 임피디 모자 좀 쓰고 다니라. <laughs> 대구에서도 오고. 어, 맛있는 거 좀 해주세요 어머니. 오늘 뭐 옷이 좀 야하다 엄마. 와이라노 오늘. 어? 골치 아프네.
형님 촛불 운동 이쁘게 지금 하실 거 말이에요, 형님.
<laughs> 고추장 불고기 일 차 안주 시청자님들. 저렇게 전기 연탄불에 요즘 이렇게 구워갖고 이렇게 나왔어요. 이거는 소머리 수육. 이거는 술을 많이 무니까 이런 게라도 많이 물어. 살짝 찍어서 시청자님들.
양지에 팔천 번을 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참소라. 아,
이게 약간
다들 먼 길 와줘서 고맙고 너무 과음하지 말고 적당히 안 죽을 만큼만 먹자. 건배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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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님들 한잔 하시지.
건배! 한잔 하시지.
<laughs> 팔방들. <laughs>
봐라 봐봐라.
바다의 파이터를 위하여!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일 번 타자 나오고
다
야, 탱고 이 번.
커피 한잔 먹으러 가자.
들어가시지.
어. 우리 어, 또 건식이 동생이 커피 산답니다.
예.
이야, 멋지다.
사랑합니다, 우리 형님.
어, 날라고 한대가.
전반 저거는.